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때가 이제 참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예수 그분을 이 지상에 이제 성육신하게 하시고 그분의 사역을 이루실 것을, 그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의식하여서 바울이 기록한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인간의 타락 이후에 원시복음으로 알려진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드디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주님의 성육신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 구속 사역을 행함에 있어서도 주님께서는 주님을 맞이할 당신의 백성들을 먼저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그 사역에 합당한 백성들을 창조하셨으니 그 사역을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누가복음을 우리가 그동안 묵상하고 있지만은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잉태와 출산보다 세례 요한의 잉태와 출산이 앞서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이전에 먼저 세례 요한의 사역이 먼저 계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이 누가복음 삼 장에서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약 사백 년간 침묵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 아들 요한에게 임하였다. 이렇게 사백 년의 긴 그 시간을 이제 깨고 주님이 드디어 다시 이 지상에 말씀을 주시기 시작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의 사역은 요단강 부근에서 이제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그 사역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이 요한복음을, 어, 요한복음이나 이 다른 모든 복음서를 보면은 이 요한이 어떤 강력한 표적이나 이적을 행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요한의 이 부름 앞에 요단강으로 나와서 세례를 받은 것을 볼 때에 이 요한의 사역은 말씀 중심 사역이었고 그 말씀 사역도 아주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강 주변에 있는 허다한 무리들이 이 요한 앞에 나왔으며 그 시대에 가장 악한 사람인 세리들이 나오고 가장 난폭한 사람이었던 군인들마저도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을 볼 때에 이 요한의 말씀 사역은 아주 강력한 사역이었음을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은 이 수많은 세례자를 향해서 입으로 너희들 자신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말하지 마라. 삶에 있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은 그 회개를 진정성을 믿을 수 없다고 이 요한은 그것을 선포한 것이죠. 그래서 회개의 합당한 열매는 입술의 고백이 아닌 바로 삶의 열매를 맺을 것을 요한은 그것을 강력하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이제 묵상한 이 십오 절로 이제 들어서는 것이죠. 오늘 십오 절에서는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이것은 뭔가 하니까 요한의 강력한 이 종말론적인 이 말씀 사역, 이 말씀 사역 앞에서 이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여러분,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례 요한의 강력한 종말론적인 이 설교를 통해서 백성들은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음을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심중에 오늘 성경은 이 요한이 혹 그리스도가 아닌가. 그러니까 많은 백성들이 이 세례 요한의 이 강력한 말씀 사역, 이 종말론적인 이 말씀의 선포 앞에서 이 요한이 바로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가 아닌가, 이 마음의 의혹을 가졌음을 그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이, 요한이 바로 그리스도일지도 모른다. 그리스도 같은 강력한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이 사람들이 받았으므로 이 백성들이 요한을 그리스도로 의혹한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백성들에게 있어서 우리 주님 앞서서, 우리 주님 앞서서 바로 그리스도의 길잡이로서 그리스도의 그 길을 평탄케 하는 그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이 시대의 백성들이 무지하였음을, 모르고 있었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라기 제일 마지막 장에, 제일 마지막 장에 그리스도 오시기 전에 이 세례 요한을 보내시겠다고 하는, 엘리야의 심령을 가진 세례 요한을 보내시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지만은 지금 이 시대의 영혼들은 그리스도 앞에 있는 이 엘리야의 심령을 가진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알지를 못했던 것이죠. 그 정도로 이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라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십육 절에서는 이 요한의 인격과 요한의 신앙이 어떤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오늘 십육 절, 십칠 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백성들이 요한을 향해서 당신이 혹시 메시아가 아닙니까? 당신이 혹시 하나님 보내시겠다는 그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이 의혹을 했을 때에 오늘 십육 절에 요한의 오늘 대답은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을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오늘 요한에게 있어서는 자기 자신의 그 사명, 자기 임무가 무엇인지를 명백하게 알고 있는 자기 인식이 오늘 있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 요한을 떠받들고 혹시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그 메시아가 아닙니까? 이렇게 높이고 있는데 이 요한은 자신은 결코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것을 오늘 여기서 명백하게 오늘 선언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은 그리스도의 그 신발끈 풀기도 합당하지 않다. 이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신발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문화에 있는 신발끈과 다릅니다. 우리 문화는 고대시대 때 예전에 양반들은 주로 가죽으로 만든 신으로 그렇게 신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일반 이 평민들은 주로 짚신을 신었죠. 그래서 그게 특별히 신발끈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인들이 살고 있는 이 지역에는 이 샌들, 그 샌들이 벗겨지기 쉽기 때문에 거기에 가죽끈으로 신발을 묶는 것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끈은 아무나 묶어주고 아무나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에서 가장 낮은 그 노예, 그 노예들이 주인이 외출을 할 때는 신발끈을 묶어주고 외출해서 돌아오면은 이제 신발끈을 풀어주는 그 일을 오늘 한 것이죠. 오늘 요한은 자신을 향해서 당신이 혹시 메시아입니까? 이것을 물었을 때에 오늘 이 요한의 답은 자신은 메시아기는커녕 그분의 신발끈을 풀고 매기도 합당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 겸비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탁월한 어떤 재능이나 은사나 어떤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일을 통해서 칭찬을 사람들이 하지 않습니까? 칭찬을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죠? 기분이 일단은 좋겠죠. 기분이 우쭐하고 인정을 받으니까 좋아지고, 그리고 그것을 좀 더 과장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자기 실력은 실제로 한 오십 정도인데 사람들이 칭찬하면 한 칠십, 팔십, 백으로 그렇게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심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요한은 자신이 혹여나 성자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 있을 것을 알므로 말미암아서 결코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닐 뿐만 아니라 그분의 신발끈도 감히 풀고 맬 수 없는 미천한 그 존재라는 것을 오늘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의 심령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지금 소유하고 있는지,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가로채는 것이 얼마나 불경한지 이것을 여기서 잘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오늘날로 친다면은 평신도보다 우리 목회자 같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더욱더 근신하고 조심해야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영광을 이 지상의 많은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이 그것을 가로채고 그것을 탐하는 일들을 얼마나 많이 볼 수 있습니까? 절대로 주님 기뻐하지 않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요한의 고백처럼 그분의 신발끈도 풀고 맬 수 없는 그런 미천한 존재임을, 그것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이 요한은 우리 주님의 오셔서 하실 사역이 뭐냐? 그 사역을 오늘 십육 절 말미에서 말씀을 하고 있으니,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오늘 이 요한은, 이 요한은 우리 주님의 사역을, 우리 주님의 사역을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 자신은 물로서 세례를 베푸는 그런 자이지만은 우리 주님은 물로서 세례를 베푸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바로 불과 성령으로 이제 세례를 베푸시는데, 그 불과 성령으로 베푸시는 세례의 본질을 오늘 상세하게 이제 십칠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으니, 그것이 바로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오늘 세례 요한은 그 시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농경 문화의, 농경 문화의 타작의 이미지를 오늘 가져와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우리 농경 문화, 저희 어렸을 때 농경 문화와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저희 어릴 때도 오월 말이 되거나 유월 초가 되면은 보리 타작을 하거나 밀 타작을 합니다. 음. 그러면 주로 들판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바로 타작을 하게 되죠. 그러면 탈곡기가 그 보리나 밀을 타작을 합니다. 타작을 하면은 알곡이 이제 다 떨어지면서 알곡이 앞으로 틀리면서 탈곡기 앞에 떨어지면서 그게 쭉정이도 함께, 함께 떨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타작을 다 하고 나면은 이제 해질 무렵이 되면은 여름에 보통 한낮에는 바람이 잘 안 불, 안 불지 않습니까? 해질 무렵이 되면은 이제 선선한 바람이, 저녁 바람이 들판에 붑니다. 그러면은 수북하게 쌓여 있는 이 밀이나 이 보리 더미에 이제 뭘 하느냐? 주로 오늘날 삽처럼 생긴 이 가래라고 했습니다. 이 가래. 이 삽처럼 생긴 그 가래를 가지고 이 곡식을 푹 떠서 하늘로 높이 던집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주로 아녀자들이 이제 키, 여기 오늘 등장하는 이 키 있지 않습니까? 이 키에다가 이제 보리나 밀을 가지고 이제 바람에 이제 어, 까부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남자는 이 가래를 가지고 하늘에 바람을 맞도록 던지고 여성은 키를 가지고 이렇게 에, 에, 합니다. 그러면은 이 저녁 바람을 맞으면은 이 알곡은 그대로 키에 다시 떨어지지만은 또 가래를 가지고 하늘로 곡식을 높이 던지면은 알곡은 그대로 땅바닥에 떨어지지만은 그 저녁 바람에 맞아가지고 쭉정이는 다 이제 멀리 날아가는 거죠. 그 일을 반복해서 계속 저녁이 될 때까지 하면은 이제 그 타작마당에 모든 보리와 밀을 이제 깨끗하게 알곡과 쭉정이로 나누는 것이죠. 그러면 어떡하느냐? 그러면 이제 가마를, 가마니를 가져와서, 가마니를 가져와서 이제 알곡은 가마니에 다 담습니다. 다 담아서 이제 수레에 싣고 이제 집으로 가서 이제 창고에 이제 들여놓는 거죠. 그러면은 알곡인 줄 알고 알곡과 같이 있던 그것을 키나 이 가래를 통해서 분리시킨 이 쭉정이는 어떻게 하느냐? 그 쭉정이는 이제 농부가 이제 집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그 쭉정이 이 더미, 쭉정이 더미에 불을 놓고 갑니다. 불을 놓고 가면은 그 쭉정이가 밤새도록 타는 거예요. 밤새도록. 그래서 아침에 저희들이 학교 가는 길에 보면은 여전히 들판에서 연기가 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추수하는 그날은 알곡과 쭉정이가 그대로 분리되어지고 알곡은 창고로 들이고 쭉정이는 불태워지는 그 그림을 오늘 세례 요한이 우리 주님이 오셔서 하실 사역을 여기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과 이 불의 사역, 성령과 이 불의 세례의 의미는 뭐냐? 바로 구원과 심판의 사역. 우리 주님 오셔서 구원과 심판의 사역을 행하실 것이다. 이것을 오늘 세례 요한은 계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은 이 땅에 와서 세례 요한은 겨우 요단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에 이제 양심이 찔리고 이제 죄가 찔려서 이제 회개하는 그 사람에게 죄 사함의 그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다고 한다면은 우리 주님은 이제 죄 사함이 아닌 구원과 이제 심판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불과 성령으로 이제 심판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다. 이 말씀을 오늘 요한이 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사명과 우리 주님의 사명을 명백하게 나누고, 그리고 주님께서 궁극적인 실체로서 구원과 그 심판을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그것을 계시하면서 자신은 조금도 주님의 영광을 취하지 않는 이 겸비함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요한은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이 세례 요한의 또 다른 사역의 면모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이것은 뭔가 하니까 이 권하다라는 이, 이, 이 말씀의 이 뜻이, 이것은 지금까지 이 세례 요한이 강력한 심판에 강력한 종말론적인 그런 말씀의 사역을 했다고 한다면은 이 권하다고 하는 이 말씀은 위로하다, 위로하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에게 있어서의 이 면모는, 면모는 종말론적인 심판의 설교를 하는 그런 말씀의 사역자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연약한 영혼들, 미약한 영혼들 향해서 권면하고 위로하는, 권면하고 위로하는 그런 목자의 심령을 가진 그런 면이 함께 있는 것이 여기 여러 가지로 권하여 이것을 통하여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이제 바른 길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좋은 소식, 이제 자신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오셔서 이제 구원과 심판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이 복음을 이 요한이 전하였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요한이 새로운, 새로운 이 사역 한 가지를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소개를 하고 있으니, 오늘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오늘 요한의 또 다른 오늘 사역이 오늘 한 가지가 더 소개됩니다. 그 사역이 뭔가 하니까 분봉왕 헤롯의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와의 일. 여러분, 이것이 뭘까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더 상세하게 이 부분을 설명을 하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분봉왕 헤롯이 그의 동생 헤롯 빌립이 있었습니다. 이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가 헤로디아예요. 그런데 이 헤롯 빌립이 일찍 죽습니다. 일찍 죽으면서 이 헤롯 이 왕에게 있어서는 동생의 아내이니까 이 헤로디아는 제수씨가 되겠죠. 이 제수와 이 헤롯이 결혼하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요한이 책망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뭔가 하니까 이것은 레위기에 있는 레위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레위기 십팔 장은 이 성풍습에 대한, 성풍습에 대한 금지 규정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너는 내 형제의 아내를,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래, 형제의 아내. 그러니까 형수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제수도 될 수 있을 것이죠. 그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 레위기 말씀을 오늘 이 헤롯 왕의 이 동생의 아내를 범하였으니 그것을 바로 이 세례 요한이 엄중하게 책망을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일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이 헤로디아를 범한, 헤로디아와 혼인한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요한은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 헤롯이 이 동생의 아내를 범한 이 사건 외에도 많은 악한 일을 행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 요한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책망하였음을 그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인 요한의 책망을 받고 이제 이 헤롯은 어떻게 했느냐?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그러니까 동생의 아내를 이제 혼인하는 율법을 범하였고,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악행을 범한 것을 요한의 책망을 하였지만은 거기다 한 가지 더 악을 더했으니 그것이 바로 요한을 옥에 가둔, 요한의, 요한을 옥에 가두는 이 죄까지 더하였음을 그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음. 여러분, 그러므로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요한의 사역이, 요한의 사역이 일반 백성들의 죄와 허물을 탄핵하고 그들에게 회례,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을 뿐만 아니라 그 왕국의 최고의 권력자인 헤롯 왕에 대해서도 엄중하게 율법에 근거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에 대해서 이 요한은 결코 용납하지 않은 선지자의 전통 안에서 왕을 책망하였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우리가 알다시피 구약 성경의 왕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책망한 그 선지자 계열이 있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어떤 충고를 하였습니까? 다윗이 충신의 아내를 범하고 그리고 그 신하를 이제 몰래 죽이지 않았습니까? 일 년 가까이 기다렸지만은 스스로 통회 자복하지 아니 하나님께서 이 나단을 보냈죠. 그래서 나, 나단이 다윗에게 아주 끔찍한 그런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다윗이 나단 선지자가 이 예화로 드는, 예화로 드는 그 악독한 그 사람이 이웃에 한 마리 있는 양을 이제 잡아먹는 그 악독한 부자를 향해서 다윗이 어떻게 말하였죠? 내 왕국에 그런 놈이 있다니, 그런 놈은 반드시 죽이겠다. 반드시 죽어야 할 자다. 이렇게 다윗이 진노하였을 때에 나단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왕이시여, 그 죽일 놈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만약 나단이 하나님보다가 이 세상 권세자, 세상 절대 왕권이 두려웠다 한다면은 감히 자기 목 떨어지는 것이 두려워서 어떻게 그 죽일 놈이 당신, 왕 당신입니다, 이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결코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은 다윗 왕보다 여호와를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당당히 왕의 죄에 대해서 탄핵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여러분, 사무엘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이 사울 왕을 향하여서 사울 왕을 향해서 진언한, 충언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울 왕이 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왕이 제사장이 하는 일을 직접 제사를 지내지 않았습니까? 그때 사무엘이 와서 왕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왕이시여, 당신은 망령된 일을 했습니다. 이 망령된 일이라는 의미가 당신은 저주받을 짓을 했습니다. 이 말을 감히 왕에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선지자의 이 전통은 이것은 교회 시대도 면면이 면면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 그것은 뭔가 하니까 오늘날도 교회의 중요한 기능, 또 목회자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뭔가 하니까 이 세상, 이 보편 세상, 이 질서, 이 질서에 대해서 그 질서의 정책이나 아니면 국가의 어떤 제도거나 아니면 어떤 정파나 정당이거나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이 반대되어지고 거스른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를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오늘날 교회 목회자의 고유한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우주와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그 만물 가운데 주님의 질서를 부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당신의 권능으로 당신의 주권으로 이 우주와 만물을 당신이 운행하시는데, 그래서 그것을 이 땅에 당신의 백성들과 종들에게 맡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지상에 어느 한 구석도 어느 한 구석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 주권이 미치지 않고 주권을 거절하는 그 악독한 세상을 향해서는 당연히 교회는 거부를 해야죠. 이것은 주님의 뜻에 맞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계시에 맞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약의 선지자의 전통에 서 있는 교회와 목회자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보십시오. 오늘날 간통죄를 없애고 어린 태중에 있는 생명, 태중에 있는 생명, 그 태아를 낙태하는 그런 법을, 그런 법을 이제는 없애는 이런 세상을 향해서도 교회가 가만히 있습니다. 음. 여러분, 지난주인가 이번주인가요? 십, 십육 개월 된 어린 생명이 입양을 받은 양부모에게 무자비하게 죽은 사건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죠? 음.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 그 아이에게 미안하다는 그런 퍼포먼스 하는 거 여러분 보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중적이고 위선적입니까? 음. 여러분, 일 년에, 일 년에 뱃속에서, 그러니까 햇빛도 보지 못하고 죽는 아이들이 대한민국에 백만 명, 백만 명. 어. 그 백만 명의 애기에 대해서는 누구 하나 미안하다고 말하는 사람 없으면서 그 애기가 뱃속에서 나왔다, 나와서 이제 십육 개월 된 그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는 여러분, 그 아이의 죽음이 하찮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생명 모두 다 고귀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이중적이고 위선적이냐, 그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그런 퍼포먼스를 하더라도 교회는 태중에 있든지 태 밖에 나와서 이제는 출산하였든지 아니면 성인이 됐든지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존귀하기 때문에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될 것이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사명인데, 여러분, 그 낙태를 하고 그 유산하는 그런 것은 입을 다물고 있으면서 하나의 생명에 대해서는 온 세상이 그렇게 요란법석을 뜨는 그것은 생명에 대한 이중잣대요, 위선이요. 그건 하나님 보실 때 가증한 거예요. 그건. 음.
오늘 이 요한은 자신이 그 결과로서 이 헤롯 왕에 대해서 이 죄를 지적하고 책망한 결과로서 옥에 가둠을 이제 당하고 이제 잠시 후는 드디어 여자의 그 말에 의해서 목배임을 당해서 죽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한 번도 인생의 꽃을 펴보지 못하고 한 번도 이 세상 가운데에 이 짧디 짧은 이 회개의 세례를 베푼 이 사역 외에는 그의 인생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런 세례 요한의 짧디 짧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평가하시죠? 여자가 난 모든 사람 가운데에, 여자가 난 모든 사람 가운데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다른 표현으로는 여자의 몸에 태어난 모든 인생 가운데에 최고의 존재는 그리스도 당신의 길을 준비한 이 세례 요한이 최고의 존재였다. 이 칭찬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지상에 짧게 살다간 짧디 짧은 사역을 하다 죽은 세례 요한의 인생인 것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이 삶의 길을 우리 또한 면면히 이어받아서 이 세례 요한이 세상을 향해서 죄를 탄핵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거룩하게 살았기 때문에, 자신이 거룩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탄핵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선지자의 그 전통에 따라서 이 세상의 최고 권력자, 그 절대 권력을 가진 자신의 목을 자를 수 있는 그런 왕의 죄를 향해서도 조금도 망설이고 두렵지 않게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의 권세를 회복하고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책망하고 또 책망하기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